네, 정규 이닝을 넘어서 이제 칠 회까지 갑니다. 칠 회 초 성동초의 공격. 스코어와 십 대 일로 이수초가 앞서가고 있고요. 투수가 정승환 선수로 바뀝니다.
애들이 간다는 거야.
칠 회로 끝낼지 팔 회까지 할지 모르겠는데, 뭐 팔 회 하면은 아직 임지훈 선수가 있고요. 이한임 선수도 또 던질 수 있고요. 스트라이크. 네, 원영준 선수의 전매 특허죠. 아, 아, 저 정승환, 아, 정승환이구나. 마구처럼 들어오네.
벨, 벨트 때문에. 벨트가 오 학년 거잖아.
일로.
벨트가 오 학년 거라 못 가는 거야. 벨트가 오 학년 거라니까. 아니,
오히려 오 학년이 갔어요, 지금. 오 학년이 안 보여요.
있어요? 아니야, 오 학년 저 옆에 있잖아.
아,
옆에. 예준이도 오 학년 거 벨트를 사서 못 가.
타격, 오, 홈런입니다. 컸어요. 어우, 맞고 나옵니다. 어우, 삼루타 발도 빠르고요. 어우, 삼루타. 펜스를 직접 때리는 삼루타. 오, 타자한테 삼루타를 맞아서 무사의 주자 삼루입니다.
지겠어, 지겠어. 다른 쪽 이긴 것 같아.
아니, 아니, 진짜 그러면
타격 떴어요, 떴어요, 내야. 그렇죠. 이 루 플라이로 아웃됩니다.
예준이 저거 아웃이는 거.
타격, 어우, 삼 루 잡아서, 에, 홈은 늦었고요. 일 루 송구에서 아웃입니다. 일 점 하네요.
제주.
삼 루 땅볼 아웃.
구역 떴습니다. 레프트, 레프트, 레프트. 그렇죠. 좌익수 플라이아웃. 일실점으로 막아내네요.